2023년 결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내가 뽑은 AI 도구 top3. 저는 브루, 비디오스튜, 달리3 그리고 캔바 이렇게 뽑았는데요. 카페 보시면은 이 GPT 업무 자동화 여기 보시면은 브루랑 비디오스튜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지를 좀 알려드렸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저의 전자책에 있었던 내용들이고 여기에 보시면은 뭐 이런 내용들을 좀 쓰죠. 자, 비디오스튜 활용해서 유튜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디오스튜를 해가지고 유튜브 쇼츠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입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코드는 여기에 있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리고 쭉 내려 보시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데, 자, 가입 준비까지 끝이 났으면은 챗GPT로 우리가 주제를 만들어 가지고 이 주제를 생산해서 이 주제를 가지고 쇼츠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제목 그리고 본문 텍스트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넣어서 안내해 주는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영상을 이렇게 바로 추천을 해줍니다. 대사에 맞는 영상 그거를 추천을 해주고, 그래가지고 바로 렌더링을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익숙해지기만 하시면은 거의 한 10분 만에 영상을 뽑을 수 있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하반기 초반에 이런 이벤트를 했었죠. 조만간 한 번 더 할 겁니다. 자, AI 활용해서 유튜브 실전 솔루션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다 라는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 자, 요런 전자책이었고, 자, 요런 식으로 썼었죠. 컨셉 잡기부터 그래가지고 여기에도 제가 브루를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자, 브루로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뭐 가격부터 알려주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지, 그래가지고 이거를 쓰는 이유는 이제 컷 편집을 쭉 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었고, 여기 나왔네요. 이제 브루로 해서 어떤 식으로 컷 편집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전자책을 제가 무료로 한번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브루나 비디오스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입장벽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었습니다. 달리3 한번 볼까요? 자, 달리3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는 것처럼 빙크리에이터에도 지금 달리3가 달렸습니다. 자, 나는 GPT-4 유료 요금제를 쓸 수 있어요, 쓰고 있어요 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캔바를 활용할 때 달리3를 같이 활용하는데 좀 직관적인 3D 아이콘 같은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PPT 아이콘에 넣을 수가 있고요. 배경 제거가 되기 때문에 캔바에서는 바로바로 사진을 업로드해서 배경 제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네 가지만 보여주면은 또 그렇습니다. 아, 뭐 이거 4개 정도 해가지고 또 했다고 하네, 뭐 이런 분들이 또 계세요. 자, 어느 정도로 많이 했냐면요, 저 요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일부 중에 일부를 좀 보여드린 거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생성해서 배경 제거도 해보고 맞는 것이 있으면은 그거를 PPT에도 사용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뭐 이 에스쁘아라는 모델이었는데, 자, 대기업에 최근에 이제 강의를 하고 왔어요. 강의를 하고 왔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차피 DALL-E 3에서는 저작권을 침해받는 그런 모델들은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고 했으니까 저는 이제 남성이지만 이런 아이브로우 같은 거가 너무 좋은데 이 에스쁘아 아이브로우가 빨간색이라 좀 그럴 수 있다, 어떤 누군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남성용으로 만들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런 블랙 에디션 한 번씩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겉면도 좀 해드렸고, 자, 이런 것들을 만들 때 뭐 보고서나 어떤 기획, 프로젝트 기획 같은 걸 했을 때에는 왼쪽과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아이콘들을 만들어 가지고 또 좀 시각화에 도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남성용 그루밍 세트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또 보여드리면 좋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것들은 생성형 AI 연구소에서 서비스하고 있죠. 네, 여기 보시면은 AI 도구 모음 플랫폼이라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무료로 시작하세요. 네, 들어가시면은 가입을 구글 아이디로 할 수 있고, 자, 이미지 생성 기본 DALL-E 3도 가능하고, 이미지 생성 고급 하면은 이거는 Stable Diffusion SDXL 1.0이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캔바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도 항상 캔바로 제가 PPT를 만들고 있고, 캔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AWS라고 하죠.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가장 어화둥둥 해주는 기업 중에 하나가 이 캔바입니다. 그래서 추천 기반의 알고리즘이 굉장하다. 자, 그래서 제가 모자이크 이렇게 하나만 검색을 해도 여기 그래픽만 해도 이런 식으로 엄청 다양하게 나오고 있죠. 예, 그리고 사진도, 자, 만약에 놀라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썼으면 뭐 그래픽부터 뭐 사진부터 굉장히 다양한 베리에이션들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캔바는 꼭 한번 써보셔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뽑은 AI 도구 top 3는 브루, 비디오스튜, 그리고 다음에 두 번째 DALL-E 3, 그 캔바였다. 자, 2023년 제일 많이 받은 질문 top 3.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이 좀 많았습니다. 챗GPT는 아는데 생성형 AI가 뭐예요? 약간 이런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생성형 AI로 뭘 할 수 있어요? 생성형 AI로 이거 돼요? 뭐 이거 안 돼요? 이런 이야기들을 좀 질문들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챗GPT는 아는데 생성형 AI가 뭐예요? 그래서 이제 chatGPT 가운데에 있죠. 챗GPT가 있는데 이 가운데 주변에 있는 이런 굉장히 다양한, 여기 이거 말고도 너무너무 많죠. 굉장히 다양한 이런 AI들이 있다. 그 중에 챗GPT도 하나다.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있었고요.
그래서 생성형 AI로 뭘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작, 특히 이제 콘텐츠 제작들을 진짜 많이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산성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이런 내용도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생성형 AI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소셜 네트워크 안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폐쇄형 SNS로 볼 수 있는 네이버 카페, 또 생성형 AI 연구소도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오픈 채팅방도 있고요. 뉴스에 보시면은 언론이나 뭐 이런 메시지들은 아직까지는 왜 생성형 AI를 이런 이런 부분들 때문에 활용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도 하지만 현재 의료, 또 뭐 교육이나 이런 미디어 컨텐츠들에서도 AI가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고 이미, 그리고 이제 떠나서 이제 2024년이 되면은 최근에 많이 핫했던 GPTs 있잖아요. chatGPT, 나만의 GPT라고 하는 그 GPTs를 통해서 더욱더 많은 AI의 포문이 열릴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여기 있는 이 남자 이미지가 저는 저라고 좀 많이 생각이 돼요. 왜냐면은 저는 2022년도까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만 했지 실행을 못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AI의 어떤 그런 힘을 받아서 혜택을 많이 받아서 이미 이 안에, 이 화면에 있는 것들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열정이라는 말 자체를 요즘은 좀 많이 폄하하는 단어가 되고 있긴 하지만 재미와 또 열정, 호기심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같이 합쳐져서 잘 융합이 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한계를 좀 뚫어 나갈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I로 제일 많이 한 거 top 3. 자, 보고서, 이벤트, 카드 뉴스, 뭐 프로젝트 기획, 그리고 콘텐츠 제작도 했었고요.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을 했었고요. 유튜브 시작, 그리고 현재까지 유지하는 것들도 AI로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저번 주에도 프리토크 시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브루 가지고 컷 편집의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단축되었기 때문에 계속 브루를 써서 이제 많은 시간을 단축하면서 혜택을 많이 누렸었고, 지금은 이제 프리미어 어도비로 넘어가면서 프리미어 프로도 쓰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시간이 많이 많이 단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AI 강의도 굉장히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를 좀 보여드리면, 보고서, 이벤트, 카드 뉴스 이런 것들이죠. 챗지피티 하나만 예를 들어도 굉장히 할 게 많습니다. 자, 챗지피티를 통해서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자, 이제 캔바에 가지고 와서 제작을 하면은 차후에 이제 인스타그램까지 게시하는 것까지. 자, 그래서 요런 거죠. 카드 뉴스라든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인스타그램 캡션, 그리고 뭐 해시태그, 요즘 뭐 해시태그 잘 안 쓴다고는 하지만 이런 것들을 다 만들 수가 있다. 추천받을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고, 자, 이런 카드 뉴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챗지피티를 통해서 컨텐츠를 만들고, 이 콘텐츠 요소를 가지고 와서 이제 브루로 편집을 하고 또는 비디오스튜로 편집을 해가지고 또 이거를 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게시를 하면 요런 릴스, 요런 숏폼, 쇼츠도 굉장히 쉽게 쉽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튜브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AI 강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기관이나 준공기관들에 가가지고 강의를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첫 번째 보시는 데는 이제 보령시에서, 충남 보령시에서 했던 것이었고, 자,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사진이죠. 자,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사진은 이제 모 고등학교에 가가지고 고등학교에 가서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AI, 생성형 AI를 교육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에 있는 두 가지는요, 대기업에 가서 또 이렇게 기업 강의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어떤 거예요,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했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다. 이 AI 강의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 어떤 기관에 내년에 AI 강의에 대해서 이제 취업 예비자 과정을 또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또 진행을 하고 있다. 여기 도움되는 교육 정보에도 남겨드렸었죠. 지금 이제 모두의 연구소라는 하반기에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국의 국비 지원 프로그램으로 영상 VOD를 한번 제작을 해서, 이거는 제가 뭐 본다고 해서 제 수익 활동이 되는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모두의 연구소에서 굉장히 쟁쟁하신 분들, 뭐 무슨 어센트 코리아 본부장 하셨던 분, 그리고 뭐 지금 교수님, 뭐 대표님, 그리고 여기 이제 꽤나 유명하신 크리에이터 분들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들, 막 이렇게 기술이사님, 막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 안에 같이 속해가지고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국비 지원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전강 수강하시면은 완전 빵원이니까 나중에 환급이 다 되니까 괜찮겠더라고요. 자, GPT에게 가장 많이 물어본 질문 top3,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걸 좀 물어봤었습니다. 작성글의 교정 및 이모지 같은 걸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는지, 카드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했었고, 이게 좀 사내 자식이라 보니까 이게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모티콘 감성이 뭔지 잘 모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PPT용 이모티콘이라든지 아이콘 같은 것도 좀 많이 제작을 했었고, 자, 그리고 기획이나 뭐 보고서 등의 질문들도 많이 했었는데, 여행 계획, 뭐 여행 계획만 해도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었고, 자, 요런 게 좀 필요해. 요런 문구가 있는데 이거에 좀 이모지를 좀 적절하게 넣어줘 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모습도 좀 볼 수 있었고, 연재물도 좀 해봤었죠. 시리즈물도 이렇게 계속 한번 뽑아봤었고, 달리를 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3D 아이콘, PPT에 사용할 3D 아이콘들도 나올 텐데 이런 식으로 뽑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었다. 지금 굉장히 많죠. 지금 계속 올리고 있는데도 다 끝까지 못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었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만들었었다. 기획 보고서 이거는 또 뒤에 설명을 할 거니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